기사인데 이어서 설명을 해볼게요.
어, 오, 네네네.
이렇게 여기랑 비슷하니까.
네, 해주세요.
신문기사에서요. 뭐 맛집 같은 내용이 나왔는데 뭔지 안 나는데 뭐 겁나, 겁나 더럽다고 표제에서 나왔어요.
네. 아, 네.
근데 표지에서 나왔는데 막상 글을 읽어보니까요, 쌤.
네네.
여기가 엄청 이 맛집이 너무 깨끗해서 이게 잘 된 거예요.
오,
그러면 지금 신문기사의 특징을 알아보면 이 사람 하도 신문기사 지금 많잖아요.
네.
그냥 인터넷에 들어가기만 하면 신문기사니까 신문기사가 인정받는 방법은 조회수밖에 없어요.
그쵸. 네.
조회수.
아,
근데 이 사람은 이제 제목만 보고 이제 누르면 바로 조회수가 뜨잖아요.
그쵸.
그러니까 조회수를 얻기 위해서 실제 내용과는 진짜 완전 맞지도 않는 내용으로 조회수를 얻기 위해서 제목을 거짓으로 썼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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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극적으로.
그러면 자극적으로.
음,
그러면 이거는 과장하고 자극적이니까 당연히 문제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.
네. 예.
첫 번째, 그 표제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.
네. 아.